자, 아무튼 이제 뭐 뭐야 얘 갑자기 얘 파초하는데? 아, 잠깐만, 이거 니카이더 세팅을 새로 해야 된다. 야, 니카이더에서 된 건가? 아, 잠깐만, 스킨을 스킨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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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잠시만요. 어... 어? 아이씨, 뭐야 이거. 잠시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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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잠시만 있어봐. 애들이 다 스티브랑 알렉스여가지고 잠깐만 잠깐 잠깐만. 아니, 나 이거 니카이더를요, 그러니까 이거 세팅이 초기화가 돼가지고 니카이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뭐가 문제일까 여기서? 어... Use your real skin on other players. 이게 뭔 말일까요? 지금 사람들 다 지금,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하면 사람들 다 Wooto 스킨 된다고. 야, 이거 너무 무섭잖아. 야, 야, 애들이 다 우토야. 이거 개 무서워. 이거 우토 정모 한번 가보자. 아, 보세요. 아,
이대로 하면 안 됨?
아, 뭔 이대로 이대로 하기는. 야, 이거 우토 이거 보이면 얼마나 무서운데. 어, 야, 이거 사실 우용 우용 스킨이 이게 원래 그림자라고 생각을 하면 편하잖아요. 얘 근데 이제 그림자에서 우토가 됐어요. 알고 보니까 우토는 우용의 그림자는 우토였다. 사실 우토가 되는 것만은 사양할게. 이게 뭐야. 어, 응, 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요런 식으로 돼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서 이거를 yes로 끼면 모두가 파이브 스킨이 됩니다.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야, 오지마! <laughs> 야, 안돼, 안돼. <laughs> 야, 야, 야. <laughs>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안돼, 안돼, <laughs> 안돼. 야, 자, 자, 멈춰, 멈춰. 자, 거기서 멈추세요. 자, 멈춰. <laughs> 야, 너 무섭잖아, 이거. 야, 야, 이거 마크 맞냐? 야, 이러니까 마크가 십구 금 게임 소리 듣지. 이 상태로 이제 메가 스카이워즈를 해볼 거예요. 자, 왜 메가 스카이워즈냐? 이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갓게임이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스트림을 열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백 명을 모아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파이브 스킨 백 명이 전부 다 싸우는 거예요. <laughs> 자, 다 들어와 보세요. 자, 다 들어와봐. 다 들어와봐. 자, 방송 좀 들어와봐. 어, 파이브야. 파이브 방송 좀 들어와 보라고 일단은. 오케이, 예, 예, 예. 디엠 봤다. 자, 파이브, 파이브한테 한번 그 축하, 아니, 그 뭐냐, 환영식 좀 해보자. 환영식. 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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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자, 여기, 여기, 여기 다 서 있어봐. <laughs> 파이브님, 생방 봐보세요. 예, 예, 예. <laughs> 야, 야, 안 돼. 야, 지금 파티 몇 명이야? 사십삼 명이야? 야, 더 들어와. 야, 이렇게. <laughs> 야, 야, 개무서워, 이거. 이거 재밌는 거 생각났어요. 재밌는 거. 진짜 이거 겁나 재밌는 거거든요? 여기서 가젯에서 하이퍼 트레인을 들어가면은, 야, 자, 다, 타, 타, 다 타, 다 타, 다 타세요, 타세요. 자, 우리 열차는 이제 좀 무서운 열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모든 분들이 탈 수가 있어요. 야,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야, 잠깐. <laughs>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야, 파이브야, 파이브야, 지금 그 파티 열었거든? 스트림 열었으니까 한번 들어와봐. 자, 메가소울 한번 해볼까요? 야, 가자! 가자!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잠깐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다들 반갑고요. 자, 우리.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파이브끼리 내전이 나가지고요. 자, 우리끼리 이제 싸울 거예요. 자, 가자. <laughs> 야, 이렇게 다섯 명만 모아서 했는데도 겁나 기괴한데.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자, 갑시다. 오케이. 자, 시작에, 시작은 이렇게 대충 템만 먹고 갈 거예요. 올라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드를 먹으러 가보도록 할 겁니다. 네. 미드 갑시다. 오케이. 야, 여기, 여기, 여기 미드 상자. 오, 오, 개꿀인데, 이거? 좋았어. 야, 파이브 딱대! <laughs> 파이브들, 야, 파이브들 딱대! 야! 야! 어딜, 어딜, 어? 어딜, 어딜? 어? 어디 될 게 있어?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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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군하고 적 구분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그니까. 오, 자, 파이브랑 파이브랑 이기니까요. 파이브가 이겼어요. 야, 여기도 파이브가 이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 여기, 여기 파이브들이 이렇게 또, 또 싸우고 있거든요. 어, 여기 지금, 오, 파이브가 지금 방금 죽을 뻔했는데요. 어, 하지만 파이브가 파이브 권법을 써가지고 살았어요. 자, 그 와중에 여기 파이브끼리 또 싸우고 있죠. 자, 좋아요. 자, 파이브끼리 지금 이런 식으로, 자, 자, 파이브가 지금 파이브한테 내쫓기고 있는데, 하지만 지금, 어, 양각이 잡혀있어요. 오, 오, 양각이 아니라 그, 알고 보니까 같은 팀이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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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이브가 죽었어요. 파이브한테 의해서. 하지만 파이, 또 다른 파이브가 나타나가지고 싸우는데, 아, 파이브가 졌죠. 자, 여기도 지금 파이브끼리 싸우고 있네요. 파이브가 졌네요. 자, 그리고 여기 파이브끼리 지금 같은 팀을 먹었고요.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쪽에 또 파이브끼리 지금 내전이 났어요. 오, 겁나 무섭죠, 지금. 오, 파이브들끼리 지금 용암에 타고 있는데, 하지만, 아, 파이브가 한 명 타, 불에 타가지고 죽었고요. 오, 파이브의 따까리가 죽었어요. 아이고, 파이브의 따까리한테 지금, 아, 트로키가 하다가 죽었죠. 아, 이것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아, 이거 왜 우토야, 좀비는? 왜 우토가, 자, 지금 파이브끼리 지금, 어, 여기 네 명이 지금 살아있어요. 네 명의 파이브가 지금 살아가지고.
<laughs> 자, 지금 네 명의, 네 명의 지금 팀을 먹고 있는 파이브들이 여기 살아있고, 자, 여기 또 이제 파이브가, 어, 지금 대각 브릿지를 하는데, 아, 지금 노트 파이브가 와가지고, 어.
파이브 군단들의 총체적 난국.
<laughs> 자, 어! 자, 여기서, 오, 파이브가 살았어요. 자, 여기서, 자, 대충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도망을 가고 있지만 지금 파이브가 신속을 먹음으로써 지금 거리가 점점 더 좁혀지고 있죠. 아, 파이브가 뭔가 죽을 것 같은 필이에요. 팀원까지 왔거든요.
오늘은 인간이 복제되었을 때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아볼 거예요.
아. <laughs> 어, 지금 파이브가 어찌어찌 살았어요. 어, 하지만, 어, 뒤에 있는, 뒤에 있는 또 다른 파이브가 나타나가지고 활을 쏘고 있죠. 자, 지금 활로 뭔가 견제를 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죽을 필인데요. 어, 뭔가 죽을 필인데? 자, 여기서 지금 세 명의 파이브랑 한 명의 파이브가 서로 싸우고 있지만, 아, 이런 식으로 죽어버렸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두 명의 파이브가 지금 여기서 shift를 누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슬슬 뭔가 출발을 하려는 그런 느낌이죠. 자, 지금 파이브끼리 싸우고 있어요. 아, 이 사람이 지금 밀어내기 활을 쓰고 있는 그런 파이브인 것 같은데요. 어, 야, 지금 여기서 활을 한참 쓰고 있는데, 어, 노트 파이브가 와가지고 활을 써가지고 맞춰가지고 얘가 지금 다시 파이브가 밀리는 모습이죠. 어, 싸우고 있는데, 하지만, 어, 밀어내기 활을 이용해서 지금 이 사람이 뭔가 지금 밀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죠. 예, 지금 숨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laughs> 아, 뭐 아파. 아, 잠깐. 자, 여기서 여기서 지금 파이브끼리 한창 활을 쓰고 있는데 일 분 뒤에 또 리필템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 리필템 이후로 이제, 이제 그 뭐냐, 엔더 드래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엔더 드래곤이 또 다른 변수가 될 수 있답니다. 여기 활을 쓰고 있는 동안 저는 그동안 물을 마시고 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자, 그동안 지금 한 명이 지금 뭔가 죽은 느낌이죠. 자, 괜찮아요. 자, 지금 여기는 여전히 숨어 있어요. 자, 세, 하지만 세 명이서 지금 이렇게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일 분 삼십 초에 조만간 또 이제 엔더 드래곤이 나와요. 자, 하지만, 하지만 이제 이분들이 이제 하는 동안 제 유튜브 각이 날아갈 예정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니들끼리 알아서 잘 싸워. 오케이. 아, 힘들어. <laughs> 뭐야, 파티는 왜? 뭐야, 넌 또 왜?
당신의 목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지 않습니다. 아, 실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으아. 지엠오라는 거 다들 들어보셨죠? 약간 지엠오를 개구리에다가 적용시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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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자로 서, 야, 다 이렇게 서 있어봐. 야, 다 한 줄로 서 있어봐. 어, 어. 야, 다 한 줄로 서 있어. 뭐 얼마나 이 개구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좀 보자. 야, 아, 잠깐만, 뿔, 뿔 뻔했는데, 잠시만. 아, 뿔 뻔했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너네 뭐야. 쟤는 왜 또 십억을 받으러 가냐. 야, 넌 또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내가 삼, 이, 일 이렇게 채팅치면 다 같이 떨어져 보는 거야. 알겠, 알겠지, 알겠지? 아, 다들 이렇게 서 있어 보시고 제가 삼, 이, 일, 영 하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삼, 이, 일 하고 바로 그 영 하면은 바로 떨어지는 거야, 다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삼, 이, 일, 영! 가자! 가자! <laughs> 야, 너무 웃겨가지고 웃음이 안 나와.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삼, 이, 일, 영! 가자! 가자!